자, 컴퓨터 발전이라고 나오는데요. 자, 컴퓨터 역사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 밑에 있네요. 기계식 계산기가 있죠. 이거는 보시지 마세요. 머리 아파요. 이거 못 외워집니다. 안 외워져요. 저도 잘 안 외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못 외웁니다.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해요? 그 밑에 공원 보세요. 시험에 나온 것만. 튜링의 튜링 기계가 있죠. 튜링의 튜링 기계. 요거만 알고 계세요. 여기 시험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나온 것만 보세요. 뭡니까 이거? 요거의 특징을 물어보고 다음 중 뭡니까 물었어요. 1번 파스칼, 2번 바베지의 뭐 어쩌고저쩌고 홀러리스 어쩌고저쩌고 4번 튜링의 튜링 기계 나왔어요. 자, 특징이 뭐라고요? 논리적으로 동작하는 실제 모델이 아니고 추상적인 모델이에요. 구현을 못했어요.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이게 딱 정립이 됐다는 거죠, 그때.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어떻게 돼요? 컴퓨터의 모태가 됩니다. 이 이론이, 이 모델이. 이 추상적인 이론 모델이었다는 거죠, 얘가. 튜링의 튜링 기계가 논리적으로 동작하는 추상적인 계산 장치였다는 거죠. 그래, 그때는 구현을 못했는데 나중에 이제 기술적인 발전이 되고 이게 구현이 된 거예요. 그게 지금의 컴퓨터의 모태가 된 겁니다. 됐나요? 지금 디지털 컴퓨터의 추상적인 모형을 제시했다. 요 말만 봐두세요. 그냥 그게 뭐라고요? 튜링, 튜링, 튜링의 튜링 기계죠. 튜링의 튜링 기계. 이렇게 봐주세요. 나머지는 한번 읽어만 보세요. 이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서 자, 여러분 뭐 봐야 되냐면 여러분 책대로 가면요, 요겁니다. 요거. 컴퓨터별 발전 과정이죠. 전자계산기, 전자식 계산기가 있는데 거기 있죠. 에니악, 에드삭, 에드박, 유니박 이런 게 있네요. 그죠? 바로 요거 말하는 겁니다. 요걸 외우셔야 돼요. 이제 외우고 얘의 특징을 봐야 돼요. 자, 앞에 여러분 기계식 중에 하나가 마크 1, 2가 있었어. 마크 1, 2. 마크. 앞으로 가보세요. 앞에 가보면 표 맨 마지막에 마크 1 있죠. 마크 1. 그 마크 1이 뭐라고요? 최초의 뭡니까? 요까지, 요와 같이 봐주세요. 마크 1, 2가 최초의 기계식 자동 계산기였다는 게 기계식이었어요. 전자식이 아니고 그때까지는. 기계식으로 동작하는 컴퓨터, 최초의 컴퓨터였어요. 그게요. 여러분, 우리가 전 세계에서 최초의 컴퓨터 가면 이거 안 해요. 이거 말하는 게 아니고 뭐예요? 전자식을 말해요. 그래서 최초의 컴퓨터는 무조건 교과서에 뭐로 나와요? 애들 가르치는 책에도 보면. 에니악으로는 에니악. 요게 뭐예요? 왜요? 요것도 최초인데, 최초는 최초인데 뭐예요? 요거는 기계식 최초였고, 요거는 뭐예요? 전자계산기였다는, 최초의 전자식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에니악. 요걸 우리가 최초의 컴퓨터라고 말합니다. 에니악을. 그렇죠? 마크 1은요, 최초의 기계식 계산기였고요. 에니악은 최초의 전자식 계산기였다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컴퓨터, 최초의 컴퓨터라 하면 바로 이 에니악을 말합니다. 에니악. 됐네요? 자, 최초, 최초 나오죠. 계속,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면, 에드삭이에요. 에드삭. 에드삭.
자, EDSAC은 뭐가 최초냐면 최초로 프로그램을 내장하는 방식이었어요. 프로그램이 그 메모리라는 곳에 넣어가지고 사용할 수 했습니다. 그게 바로 EDSAC이에요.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우리가 메모리라는 곳에, 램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우리가 사용이 되죠. 그죠? 항상 주기억장치를 거쳐서 화면에 보여주고 저장되고 CPU 갖다 쓰고 하죠. 그죠? 그 지금의 모태가 된 거예요. 바로 EDSAC부터가. 그 전까지는 ENIAC이나 마크 1, 2는요, 프로그램이 이 메모리에 안 들어갔어요. 어떻게 해요? 이상한 거, 뭐, 그, 둥글둥글한 걸 꽂아가지고, 프로그램을 꽂아갖고 사용하고, 다시 딴 거 쓰려면 그 프로그램 빼가지고 다른 프로그램 꽂아줘야 돼요. 디스켓처럼 꽂아가지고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할 때마다 굉장히 힘들었겠죠. 그죠? 이거 사용하다 딴 거 사용하려면 그거 꺼버리고 다시 다른 프로그램을 꽂아줘야 돼요. 그러면 또 돌아가고, 또 다른 걸 또 빼갖고 또 갈아 끼워야 돼요. 그 전까지는 내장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근데 EDSAC부터는 어떻게 해요? 메모리에 상주를 시켜놓고 그냥 내가 하고 싶으면 누르면 걔가 동작하는 거예요. 갈아 체인지 안 해도. 한 두세 개 떼어놓고 두세 개를 번갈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EDSAC 내장 방식이 있다는, 프로그램 내장하는 방식 최초로 이렇게 도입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거 말뜻을 잘 봐야 돼요. 최초, 최초, 최초. 뭐의 최초냐, 뭐의 최초냐. 자, 그 다음에 EDVAC요, EDVAC. EDVAC은 최초가 아니에요. 최초가 아니고 얘는 EDSAC을 발전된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즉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EDSAC에 도입을 하긴 했는데 문제가 많이 생겼겠죠. 처음이니까. 그죠? 그래서 그게 개량이 돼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요? EDVAC부터는 내장 방식이 완전히 정립이 된 겁니다. 됐죠? 그게 EDVAC이에요. EDVAC. EDSAC의 발전 단계. 여기서 이진법이 뭐 채택됐다 이런 말 나오죠. 그죠? 이진법을 여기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부터 이제 이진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0과 1을 사용하는 이진법. EDVAC부터요. 됐나요? 이런 거 봐주세요. 이진법의 채택됐더라. 이진법, 이진법. 고전까지 이진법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죠? 자, UNIVAC. UNIVAC은 또 최초예요. 뭐의 최초입니까? 돈 주고 팔아먹은 컴퓨터예요. UNIVAC이. 이 이전까지는 나라에서 연구용으로 썼어요. 군사용이라는 연구용으로 썼는데 이거 돈 주고 팔아먹은 거예요. 큰 회사에다가 뭐 급여 계산하는 거나 이런 걸 팔아먹었어요. 그 컴퓨터가 뭐라고요? 상업용으로 최초로 팔아먹은 컴퓨터가 뭐라고요? UNIVAC입니다. UNIVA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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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요? 그래서 이걸 외워야 되는데요. 참 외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마크 1, 2는 우리가 기계식이니까 그거 봐주면 되고, 거기 처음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악삭, 빡빡. 제일 끝자를 땄습니다. 악삭, 빡빡, 악삭, 빡빡. ENIAC, EDSAC, ED. 빡빡이 두 개니까 ED, ED가 두 개 들어가야 돼요. EDSAC, EDVAC, UNIVAC. 그죠? 악삭, 빡빡. 객관식이니까 이렇게만 해도 됩니다. 그죠? 악삭, 빡빡으로 외우세요. 악삭, 빡빡. 순서가 악삭, 빡빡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 봐주세요. 그냥 순서가. ENIAC이 뭐예요? 최초의 전자식이고, 마크 1, 2는 최초의 기계식. 그 다음에 ED 악삭이 삭이니까 EDSAC. 삭이 뭐예요? 최초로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도입한 거예요. 그 다음에 EDVAC은 프로그램 내장 방식이 완전히 채택이 됐고, 이제 정립이 됐고, 이진법이 된 거예요. EDVAC이 더 발전된 단계. 그 다음에 돈 주고 팔아면 최초의 상업용으로 팔아먹은 거면 UNIVAC. 이렇게 하면 돼요. UNIVAC. 됐죠? 그죠?
자, 이렇게 봐주세요. 마크 1, 2, ENIAC, EDSAC, EDVAC, UNIVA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순서, 그죠? 걔들이 뭐 최초, 최초, 어떻다, 어떻다. 그래서 컴퓨터를 보게 되면 진짜 우리 지금의 컴퓨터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마크라는 마크 1, 2 컴퓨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ENIAC이에요. 컴퓨터, 이거 컴퓨터. 지금 보이는 거는 일부분일 뿐이에요. 일부분. 이거 일부분입니다. 그럼 컴퓨터 도대체 사람이 이 컴퓨터 속에 들어가서 일을 했어요. 옛날에는. 이 컴퓨터가 얼마나 크냐면요. 이 학원 지금 건물 이거보다 더 컸어요. 넓이가. 엄청 큰 거예요. 그거 하나가 컴퓨터예요. 컴퓨터. 성능은 지금의 컴퓨터 따지면 엄청 느린 거죠. 그죠? 그런데도 크기는요. 몇십 배 더 큰 거예요. 그죠? 몇십 배만 더 큽니까? 그죠? 거의 뭐 100배가량 크죠. 그죠? 그 정도로 큰 공간이 하나의 컴퓨터였어요. 굉장히 비싸겠죠. 엄청 비쌌겠죠. 그때 당시에. 그죠? 이거 개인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죠? 국가에서 운영했습니다. 그죠? ENIAC도 마찬가지, 마크도 마찬가지고 다 엄청나게 커요. 얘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EDSAC도 마찬가지. 사람이 다 들어가서 그 컴퓨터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컴퓨터 속에 들어가서 이 건물 하나가 그냥 컴퓨터라는 거예요. 그 속에 사람이 들어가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이 초창기에는 뭐 계산했습니까? 계산한 게요. 나라에서 관리하는 게 왜 했을까요? 미사일을 쐈을 때 미사일이 정확한 위치에 떨어지는 거 그걸 계산하기 위해서 얘를 썼습니다. 얘가 계산기였으니까. 사람이 계산하면 한 달 걸릴 걸 얘가 계산하면요. 몇 시간 만에 해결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얘를 쓸 수밖에 없죠. 그죠? 시간을 엄청나게 아끼니까. 그죠? 그래서 이걸 돌려가지고 아, 여기 쏘니까 미사일이 저기 잘 떨어지더라. 쏘아보니까 진짜 떨어지거든요. 여기. 오, 맞네. 아니면 잘못 계산이 잘못됐어. 그럼 또 계산 잘못되면 찾아요. 그럼 얘가 찾아준다는 거죠. 그러면 또 다시 쏘아보고 또 떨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맞네. 이제 됐습니다. 그럼 이게 처음에 군사용 목적으로 사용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죠? 부피가 엄청 크고요. 여러분 지금의 컴퓨터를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모니터 자체도 없어요. 화면 보는 모니터가 없습니다. 그것도 없어요. 왜? 이때 당시에는 모니터가 없었어요. TV도 없던 시대입니다. 그죠? 그럼 무슨 어떻게 되는 어떻게 압니까? 수치를 어떻게 알아요? 종이로 출력돼요. 띠릭띠릭 하면 출력돼요. 그 도트 프린터로. 띠릭띠릭 하면 종이가 조그만 긴 게 막 쭈르륵 나와요. 그럼 그거 보고 이제 아, 이게 지금 숫자 나옵니다. 얼마나 얼마나 나옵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모니터 자체도 없었어요. 이게 동작이 그렇게 했습니다. 자, 이게 바로 1세대 컴퓨터들이에요. 사실은 1세대. 제일 첫 번째 세대 컴퓨터들이에요. 그렇게 발전해서 여기 이제 2세대, 3세대 넘으면서 점점점 발전해서 지금의 컴퓨터 된 겁니다. 자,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 하나 봐주셔야 돼요. 시험에 잘 나옵니다. 체크해 두세요. 프로그램 내장 방식이에요. 프로그램 내장 방식. 아까 말했죠? 어딥니까? 얘 최초로 도입한 게 어디라고요? EDSAC에서 우리가 내장 방식을 도입했죠. 자, 이걸 최초로 제안한 사람이 누구냐면 폰 노이만이라는 사람이에요. 즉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써보자라고 한 사람이 바로 폰 노이만이에요. 이 사람이 만든 게 아니에요. 고안한 게 아니고, 고안은 옛날에 어떤 사람이 했었어요. 근데 기술적으로 어떻게 써볼 수가 없었어요. 자, 이론적으로는 됐는데. 근데 폰 노이만이 그거 보니까 이거 좋은 방식이다. 그래갖고 지금 이때 내장 방식을 한번 해보자라고 이 사람이 제안해서 쓴 거예요. 이 사람이 고안한 게 아니고. 아시겠죠? 이 사람이 그걸 뭐 이론적으로 정립한 사람이 아니고요.
이 사람이 제안해서 프로그램 내장 방식 쓰게 됐고, 그거 쓰게 된 컴퓨터가 뭐라고요? 에드삭이라는 거죠. 자, 이 세 개는 항상 같이 따라다닙니다. 프로그램 내장 방식 나오면 누가 나와야 돼? 폰 노이만, 에드삭. 에드삭 나와도 뭐예요? 폰 노이만 프로그램 내장 방식. 항상 따라다녀요. 폰 노이만 나오면 뭐예요? 또 프로그램 내장 방식, 에드삭. 그 시험에는 요거 에드삭 대신에 뭐로 해놨다고요? 에드박을 딱 내놨다는 거예요. 에드박. 막 설명해요. 프로그램 내장 방식은 폰 노이만이 제안한 것으로 최초로 구현한 컴퓨터는 에드박이다. 헷갈리면 안 돼요. 에드삭입니다. 삭, 삭, 삭. 그죠? 에드삭. 에드삭이 그 다음에 발전된 게 에드박이었죠. 에드박이 아니에요. 최초로 된 거는 에드삭이었죠. 그죠? 요 세 개가 같이 따라다닌다는 거 항상 기억하세요. 자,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어떻게 주기억장치에 저장해두고 주기억장치에서 그냥 불러와서 명령으로 불러와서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그게 바로 프로그램 내장 방식이에요. 아주 지금의 컴퓨터들이 이 방법을 쓰잖아요. 그죠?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컴퓨터의 세대별 분류네요. 자, 세대별 분류. 자, 이거 또 외워야 됩니다. 외울 게 많아요, 또. 1세대, 2세대. 우리가 발전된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이제 5세대를 넘어갔어요. 6세대로 넘어온, 6세대로 넘어온 거예요. 6세대로. 지금 6세대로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이렇게 나누는데요. 컴퓨터 세대를 이렇게 나눕니다. 뭐, 몇 년부터 몇 년까지는 몰라도 돼요. 그냥 여러분은 기본적인 특징과 여기서 사용한 소자가 있어요. 소자가. 그 소자를 알고 계시고, 속도는 우리가 앞에서 했어요. 이거. 같이 붙어버린 거예요. 1세대는 미리, 마이크로, 나노, 피코, 펨토인데 우리가 뭐 어떻게 알았겠어요? atto가 있죠. atto가 있는데, 자, 빠졌죠. 그죠? 문프파 알았겠죠. 순서대로요. 문프파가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6세대 이렇게 붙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됐죠? 1세대는 문 할 때 미음, 문, 프, 파. 자, 속도는 마이너스 3, 326, 339, 342, 355, 938. 그래서 쭉 하면 돼요. 이거는 이제 앞에서 다 설명한 겁니다. 이거는 그대로, 그대로 하나씩 붙이면 되는 거고요. 자, 소자를 보세요. 소자를. 1세대는 뭐 썼냐면 이 진공관이라는 놈을 썼어요. 이거 여러분 형광등으로 생각하면 형광등으로. 자, 형광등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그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전기가 들어가면요, 전하라는 게 충전이 돼요. 이거 충전이 되면 충전이 됐다가 이제 충전되는 걸 우리가 표시하면 이렇게 돼요. 충전이 쭉 됐다가 나중에 어느 순간 방전이 팡 됩니다. 그러다 또 가다 또 충전이 돼요. 충전됐다가 계속 전기가 쭉 가 있다가 또 방전이 꽉 차면 또 시간이 지나면 방전이 됩니다. 요걸 계속 반복하는 애예요. 요게 얘가. 그냥 요 충전된 상태를 1이라 그러고 요거 방전될 때를 0이라 그래요. 1010을 만들어주는 장치라고 보면 돼요. 얘가. 그죠? 이 clock pulse를 만들어주는 친구예요, 얘가. 그러니까 이걸 사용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보면 작아 보이죠? 실제로요, 이 크기가요, 여러분 팔뚝만한 것부터 해가지고, 뭐, 손목만한 거, 손가락만한 것까지 다양해요.
근데 자, 이 시대에 이걸 만들었다 썼다 했어요. 이게 앞에 이게 유리로 됐어요. 유리로. 유리로 돼가서 전기를 줍니다. 그럼 얘가 전화가 충전되는 겁니다. 근데 유리로 됐으니까 어떻게 돼요? 잘 깨지겠죠. 또 시대가 시대인 만큼 1940년대요. 어떻게 해요? 유리가 튼튼하겠습니까? 안 튼튼해요. 자, 그래서 미사일 한번 쏘는 거 어디 떨어질지 계산을 딱 했어요. 한 몇 시간 걸렸어요. 계산하고 결과가 딱 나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막 터져 있어요. 펑펑펑펑 터져 있어요. 그게 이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수천 개가 꽂혀 있습니다. 그 엄청난 거 속에요. 이 수천 개 중에 몇백 개 내지 몇십 개가 터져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계산 한번 하고 나면 또 어떻게 해요? 기술자 투입해서 또 빨리 이걸 갈아 끼워야 돼요. 빼가지고 꽂고 빼가지고 꽂고 막 꽂아야 됩니다. 그래야 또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안 좋았어요. 이것 때문에 용량도 크기도 커진 거고요. 이것도 수리비가 엄청나요. 이거 갈아 끼워야 되니까. 터지면 갈아 끼워야 되니까. 그때 당시 기술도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이거 튼튼하게 못 만들겠죠. 그죠? 그러니까 맨날 그게 다예요. 수리하는 게 다예요. 뭐 계산 한번 하면 수리해야 돼. 막 투입해가지고 기술자를 막 열심히 꽂아요. 찾아가지고 빼고 꽂고 빼고 꽂고 막 이럽니다. 그래서 얘가 또 크기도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컴퓨터 크기가 엄청 커진 거예요. 이게 수천 개가 되면 수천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부피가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겠죠. 그죠? 자, 이걸 썼다는 거예요. 초기에는. 그때 이제 2세대로 발전하면서 뭐가 생겼냐면, 진공관을 대신할 수 있는 게 생겼어요. 트랜지스터라는 게 생겨요. 트랜지스터. TR 그래, TR. TR. 이거 전자과나 전기과 나오신 분들은 이거 만지고 했습니다. 이거 여러분 또 집에 애들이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 있으면 트랜지스터 라디오 만드는 거 그런 거 해보죠. 그죠? 과학 시간 있는 거. 우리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옛날에 라디오 이렇게 납땜해서 만들어 보는 거 있었죠. 트랜지스터 라디오 만드는 거. 그게 바로 요 TR입니다. TR. 이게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자, 어떤 말 하냐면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의 TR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자, 클 것 같은데 요게 얼마냐면 여러분 엄지 손톱만 합니다. 엄지 손톱, 엄지 손톱. 엄지 손톱만 해요. 엄지 손톱. 엄지 손톱, 손톱만 해요. 손톱. 작아요. 요 발이 세 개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이제 납땜을 해서 이제 기판에 붙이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지금 어떤 전자제품 뜯어봐도 이게 달린 게 있어요. 이런 거 막 달려 있어요. 이런 게요. 요걸 우리가 TR이에요. TR, 트랜지스터. 크기 엄청 작아졌죠, 그죠? 요거 발톱만한 거 하나가 요거 하나 대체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부피가 확 줄었겠죠. 컴퓨터 부피가, 그죠? 2세대부터는요, 컴퓨터가요, 거의 몇십 배 단위로 줄었어요. 크기가. 왜? 이 진공관이 이렇게 돌아가면 이게 이제 되니까. 이건 또 잘 안 부사져요. 유리가 아니에요. 유리가 아니고 어떤 강성 물질을 그거 녹아가지고 만든 건데, 그래서 열이 엄청 가해져도 잘 안 터져요. 안 깨져요, 이게.
그러니까 고장도 거의 없습니다. 웬만해서 고장 안 납니다. 이 트랜지스터 바뀌었어요. 자, 2세대로 넘어서부터 이제 컴퓨터가 엄청 작아집니다. 엄청 작아지죠. 악삭박박, 이런 건 너무 크고요. 이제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 교실만한 크기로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교실만한 크기로. 그죠? 컴퓨터가 이제 교실만한 크기 줄은 거예요. 2세대 넘으면서부터. 자, 이렇게 트랜지스터의 영향으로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게 2세대입니다. 자, 3세대로 왔어요. 3세대로. 3세대로 오면 또 기술이 발전이 생겼어요. 자, 그래서 요 TR이라는 게 있는데 TR 요걸 갖다가 어떤 걸로 대치 가능하냐면 우리 많이 봤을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겨가지고요. 여기에 그 지네처럼 발이 달린 거. 롬 종류 되는 거죠. 그죠? 이런 것들. 요런 걸로 대체가 됐어요. 대체가 됐는데 이거 하나가 이거 하나 대체되는 게 아니고 이거 수천 개가요. 수천 개의 기능이 이거 하나가 해주는 거예요. 이거 하나가. 요거 하나만 꽂으면 이거 수천 개 꽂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부피가 또 확 줄겠죠. 그죠? 자, 이거 어떻게 생긴 겁니까? 여러분 저 뒤에 가면 롬이나 할 때, 롬 할 때 보여드렸죠. 그죠? 자, 요겁니다. 요거 TR. 자, 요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요런 것들 우리가 뭐라 그래요? 칩이라고, 칩. 자, 여기서 집적회로 IC라는 말 들어보실게요. IC. 요걸 우리가 IC 칩이라고, IC 칩, IC 칩. IC로 바뀐 거야, IC. 요거 하나가요, 요거는 보세요. 요만해요, 요만해요. 사람 손마디 정도 크기입니다. 손마디 크기, 한마디 크기인데, 이 한마디 크기가, 요게 하나가 뭐예요? 아까 봤던 TR 있죠, 요거. 요거 수천 개의 역할을 대신해요. 요거 하나가 그냥. 이거 수천 개를 안 달아도 되는 거예요. 요거 하나만 달면 얘 수천 개 단가고 기능이 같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발전한 거죠, 그러면, 그죠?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가 어떻게 돼요? 이제 여러분 데스크탑이 된 거예요, 데스크탑이. 이제 컴퓨터가 여러분 책상에 올려놓고 쓸 수 있는 크기로 줄어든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3세대부터 바로 IC라는 게 발전돼서 이런 TR을 수천 개를 한 개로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이 생긴 거예요. 그럼으로 해서 컴퓨터가 엄청 작아져서 데스크탑 형태로 확 줄어버린 겁니다. 됐죠? 그게 3세대. 자, 다시 가고요. 자, 3세대. 3세대라는 거고요. 자, 3세대 IC인데, 자, 4세대는 또 요걸 집적회로 말을 쓴다. 이 IC를 또 더 작게 만드는 기술이 발전했어요. 자, 똑같이 생기긴 똑같이 생겼어요. 아까처럼 이게 발 이렇게 똑같아요. 크기도 비슷해요. 크기도 비슷한데 어떻게 해요? 요게 LSI라는 건데, 요거는 IC라는 거고요. 자, 이것도 크기가 똑같은데요. 얘가요, 얘 기능을 또 수천 개 단가하고 똑같은 기능을 해요. 또 희한하게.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한 거예요. 그 얘가 하나만 꽂으면 얘가 수백 개, 수천 개 역할을 하니까 이거 수백 개, 수천 개 안 꽂아도 돼요. 맞죠? 그러면 또 어떻게 해요? 컴퓨터가 또 엄청 작아지겠죠, 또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어떻게 해요? 3세대는 좀 컴퓨터 컸어요. 덩치가 컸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덩치 작아졌어요. 컴퓨터가. 엄청 작아지는 겁니다.
그렇죠? 왜 이거 수천 개 안 꽂아야 되는, 수백 개 안 꽂아야 되니까. 얘가 하나가 그걸 다 이게 대신하니까. 그죠? 자, 5세대 넘어오니까 또 어떻게 되느냐. 집적회로는 집적회로인데 아까는 고밀도, 요거에 좀 고밀도고요. 이제 더 좋아졌어요. 고밀도는 고밀도인데 초고밀도, 초고밀도. 자, LSI 중에서 뭐가 붙냐면 very가 붙어요. Very. Very가 뭐냐면 very large LS, very large SI라 그래요. 요거는 large SI 그런데, 자, 하나 더 붙죠, 글자가. 저 초 더 붙죠, 그죠? 그럼 똑같이 생겼어, 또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해요? LSI의 이거 기능을 또 수백 개, 수천 개 대신할 수 있는 기능이 요거 하나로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더 작아지겠죠? 엄청 작아졌죠? 그래서 5세대부터 뭐가 나왔습니까? PDA가 나오기 시작하고요. PDA 있죠? 지금 스마트폰에 모차가 된 거죠? 그죠? 전화도 되면서 지금 스마트폰처럼 게임도 되고요. 여러 가지 됐어요. 그죠? 들고 다닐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그죠? 근데 요게 발전해갖고 어떻게 해요? 스마트폰이 된 거죠. 그죠? 스마트폰이 지금요. 컴퓨터죠. 들고 다니는 컴퓨터죠. 손에 들고 다니는 컴퓨터. 그죠? 그리고 5세대부터 이제 점점 6세대 오면서 이렇게 가능해진 거예요. 엄청 작아진 거예요. 칩으로 대신할 수 있어요. 하나의 칩으로 수천 개의 칩을 대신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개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1세대는 진공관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부피가 엄청 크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속도도 느리고 깨지고 수리비도 많이 나오고 그럽니다. 자, 이게 이제 TR이라는 걸로 발전하면서 부피가 확 작아지고요. 고장도 잘 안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IC라는 걸로 넘어오면서부터 집적회로 말했을 때 이거 놓으면서 이거 기능을 수천 개를 대신할 수 있는 칩이 하나 생긴 거예요. 이렇게 IC 칩이. 이게 이제 이거 수천 개 대신해요. 그러니까 부피가 엄청 더 작아지겠죠. 이제 책상만해진 거예요. 이제 컴퓨터가. 자, 집적회로가 이제 있는데 이 집적회로를 또 대신할 수 있는 게 개발됐는데 이게 고밀도, 고밀도, 고밀도. 집적회로에 글자가 하나 더 붙었죠. 그죠? 고밀도고 집적회로. 자, 글자가 점점 늘어납니다. 보세요. 3세대에서 글자가 늘어났죠. 자, 4세대에서 5세대 갈 때 고밀도 집적회로였는데 초자가 더 붙었죠. 그죠? 그죠? 자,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보세요. IC인데요. 어떻게 돼요? LSI로 하나가 늘었죠. 한 음절이. 그죠? 자, 그리고 또 5세대 갈 때요. 또 V라고 하나 더 늘었죠. 그죠? 점점 가면 갈수록 어떻게 해요? 늘어납니다. 가면 갈수록 어떻게 늘어납니다. 요거 두 개 빼고요. 요거 두 개는 이제 이렇게 되고, 여기서부터 늘어납니다. 집적회로, 고밀도 집적회로, 초고밀도죠. IC, LSI, VL. 이거 순서 바꿔놔도 이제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바뀌면 안 돼요. 그죠? 늘어나는 거예요. 늘어나는 거. 그죠? 이거 순서로 묶기도 합니다. 한글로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요. 영어로 묶기도 했어요. 순서를. 여러분이 이제 이거로 이렇게 묶은 같은 거니까 맞춰야 됩니다. 됐죠? 자, 요 순서를 기억하세요. 순서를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연산 속도도 마찬가지고 아까 본 거하고 똑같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176페이지 나오죠, 그죠? 주요 소자가 진공관 TR, IC, LSI, VLS. IC부터 점점 커지죠. 집적회로, 고밀도 직접회로, 초고밀도 직접회로, 이 말입니다. 이게요. 진공관이고 TR이 트랜지스터란 말이고요. 그죠? TR 트랜지스터. 이렇게 발전을 했다는 겁니다. 되시죠? 자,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요겁니다. 특징들. 특징을 보셔야 되는데, 특징 보면은 1세대 특징 보세요. 기계어였어요. 기계에서. 1세대니까 아직까지 우리가 프로그램이 개발되지 않은 상태, 기계어로 이렇게 했습니다. 일괄 처리라는 게 뭐예요? 일괄 처리. 한꺼번에 모아서 처리했습니다. 저 급여 같은 거죠. 그죠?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기계로 확 처리해버렸어요. 그러면 한꺼번에 처리가 되죠. 그죠? 그게 일괄 처리 형태가 1세대예요. 그러니까 얘는 한 방에 모아서 처리해야 돼요. 중간중간에 그때그때 생기는 걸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처리를 못했어요. 아직 기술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또 기계를 사용했어요. 기계 0과 1, 1, 0과 0, 0, 0 이걸로. 프로그램이 어려웠어요. 이걸 모르는 사람 아예 뭔 말인지도 몰라 모르었어요. 근데 이제 기술자들은 이제 책 보고 이제 0 1 0 1 하고 조합해서 프로그램 짠 거예요. 힘들겠지만. 그렇게 한 겁니다. 자, 여러분 봐야 될 거는 2세대를 요걸 잘 봐주세요. 2세대부터 넘어오면서부터 부피가 작아지게 됐지만은, 자, 실시간이 된 겁니다. 실시간. 실시간이 뭐예요? 우리 예매 같은 거 하는 거 있죠? 좌석 예매 같은 게 실시간이잖아요. 바로바로 그때그때 좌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좌석을 예매할 수 있죠. 그게 실시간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또 뭐가 됐냐면 다중 프로그래밍이 됐어요. 다중 프로그래밍. 프로그램을 여러 개 할 수 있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프로그램 여러 개 하나 돌리면서 하나 더 돌린다. 이렇게 여러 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빠진 게 뭐냐면 OS가 여기서 생겼어요. OS. 운영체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적어두세요. 2세대부터 이제 OS가 생겼습니다. OS가. 운영체제가 생겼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운영체제가 계속 쓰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을 도와주기 위해서. 너무 어렵더라. 운영체제가 있으니까 쉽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도스 같은 게 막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지금은 뭐가 됐어요? 윈도우가 생긴 겁니다. 이제. 됐죠? 2세대부터 OS, 다중 프로그래밍. 자, 그리고 또 하나 있네요. 고급 언어라는 게 생겼어요. 고급 언어. 특징은 이제 2세대를 많이 시험냈어요. 고급 언어. 고급 언어 뒤에 배우겠지만, 고급 언어는 앞에는 우리 기계였죠. 0과 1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야 돼요. 0, 1, 0, 1 뭐 이렇게 해요. 그러면 사람이 모른다는 거예요. 하지만 고급 언어는 어떻게 해요? 영어 단어로 그냥 무브, 무브 쓰면 어디로 가라 이 말이에요. 이거 알아서 그냥 컴퓨터가 해석해서 지가 이진수 이 기계로 바꿔서 번역해서 나중에 프로그램이 돼요. 사람이 짤 때는 영어로 짜면 돼요. 영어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변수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고급 언어가 이제 여기서 가능해지면서 프로그램이 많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조금만 배우면 이제 프로그램을 짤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때부터. 그래서 대중화의 발판이 된 겁니다. 대중화의 게임이라든지 이런 게 만들어지기 시작한 시대가 바로 이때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전해서 이제 3세대로 넘어오면서 시분할, 그죠? 시분할이 가요. 은행 CD기가 시분할 처리기예요.
그죠? 시분할. 시간을 분할해서 컴퓨터는 한 대인데 여러 기계를 동시에 처리해줘요. 그게 시분할이에요. 은행에 가면 CD기가 여러 개 있죠. 그거 하나하나가 컴퓨터 아니에요. 컴퓨터는 저 안에 있고요. 그거는 단지 돈 내주고 돈 입력하는 그거밖에 안 돼요. 근데 컴퓨터가 그 여러 대를 제어해요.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막 업무를 처리해줘요. 그럼 컴퓨터 한 대로 그 기계 여러 대를 처리하는 걸 우리가 시분할 처리 그래요. 더 좋아진 거죠. 이렇게 더 발전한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분산 처리돼. 인터넷이 되면서 이제 분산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인공지능이나 이런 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죠? 지가 알아서 합니다. 그죠? 이렇게 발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2세대를 많이 물었어요. 2세대의 특징들 뭐예요? OS가 생겼고 고급 언어가 생기고 다중 프레임이 실시간 처리 이런 게 가능해진 게 시작한 게 2세대. 이게 2세대가 사실은 지금의 컴퓨터가 발전하게 된 큰 역할을 한 게 2세대라는 거예요. 2세대. 됐죠? 요때부터 고려됐더라. 그러니까 나머지는 한번 쭉 봐주세요. 그냥 이렇게 봐주면 되고요. 이런 특징을 한번 봐주고 넘어가겠습니다.